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핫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가 갑자기 이찬원 돈을 달라고 했다. 삼백만 원 내놔. 장민호가 왜 그렇게 말했어요? 이찬원은 장민호 돈을 빌렸지만 돌려주지 않습니까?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스태프 따르면 사랑의 콜센터 무대 뒤에 장민호가 갑자기 이찬원 돈을 달라고 했다. 모든 사람들은 그거 보고 깜짝 놀랐다. 알아보니 최근 정동원은 신곡 발매를 축하하기 위해 생방송을 진행했다. 이찬원과 장민호는 정동원의 생방송 시청자가 몇 명일지 함께 내기했다. 시청자가 십만 명이 넘으면 이찬원이 이긴다. 그렇지 않다면 그는 장민호에게 삼백만 원을 현금으로 줘야 한다. 결국 정동원의 생방송 시청자 수가 십만 명 미만이어서 장민호가 이찬원을 상대로 승리했다. 현금이 없어서 이찬원이 장민호에게 돈을 이체하겠다고 했다. 장민호는 이 돈으로 탑육 멤버들과 사랑의 콜센터 제작진 모든 스태프들에게 뷔페를 베풀어 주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 장민호가 어린이날을 맞이해 동심의 나라로 향했다. 십 일 미스터트롯 인스타그램에는 미스터트롯 뽕린이들 다 모여 우리 뽕뽕랜드 함께 가지 않을래? 샵 뽕숭아학당 샵 뽕뽕랜드 오월 십이일 수요일 밤 열 시 본방송 나는 글과 함께 영상 두 개가 게재됐다. 공개된 영상들에는 이들 탑육이 마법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동심의 나라로 향하는 모습과 어린이로 돌아간 이들 여섯 남자들이 뽕딱지를 모아서 현재로 탈출하기 위해 인형탈을 쓴 사람들과 고군분투하는 장면이 보여졌다. 인형탈을 쓴 사람들 앞에서 동요를 부르는 트롯맨들의 모습도 보여져 기대감을 높인다. 과연 이들이 부르는 트롯 동요는 어떨지 궁금해지는 가운데 십이일 방송되는 뽕숭아학당에서 확인할 수 있다. 다른 뉴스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트로픽 가수 집계에서 오 위를 차지하는 영예를 안았다. 십 일인 오늘 트롯스타 투표 웹 서비스 트로픽에 따르면 영탁이 오월 이일부터 구일까지 집계한 일 주차 위클리 투표에서 남성 가수 부문 일 위를 차지했다고 전했다. 영탁은 이백삼십육만 오천삼백사십 포인트를 획득하며 일 위를 고공행진 중인 것. 이 위로는 임영웅이 이백삼십이만 구천오십 포인트로 바짝 뒤를 쫓았으며 삼 위인 진해성인 십칠만 칠천백오십 포인트로 격차를 보였다. 이어 사 위는 십육만 사천구백구십 포인트로 박군이, 오 위는 구만 오천사백육십 포인트로 이찬원이 각각 차지했다. 한편 미스터트롯 경연에서 삼 위를 차지한 바 있으며 현재 뽕숭아 학당, 사랑의 콜센터 등 TOP six 멤버들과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약하고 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